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예, ANBERNIC에서 나왔는 신작 게임기 RG35XXH를 들고 왔습니다. 사실 한 달 전에 제가 배송을 받았는데 문제가 있었어요. 소리가 안 났습니다. 소리가 안 나서 반품하고 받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렸어요. 다행히 이번에는 양품을 받았습니다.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굉장히 얇은 케이스 되겠습니다. 얇은 박스. 예, 뭐 좌우에 이렇게 돼 있고, 색상은 지금 보니까 세 가지 되겠네요. 블랙, 투명 흰색, 그리고 투명 퍼플, 예, 보라색. 원래 제가 뭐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요 색깔은 투명 보라색 되겠습니다. 투명 화이트를 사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laughs> 하여튼간에 투명 보라색 되겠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은 없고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품이 이렇게 보이고, 예, 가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드, 예, 뭐 스펀지, 가드, 예, 요렇게 지금 본품이 잘 포장되어 있지요. ANBERNIC은 하여튼 포장은 잘해줍니다, 확실히. 예, 뒤쪽에 보면 요런 거 지금, 예, 구성품. 예, 이것도 안 붙였네요, 제가. <laughs> 액정 보호 필름 거의 한 2주 이상을 사용했는 것 같은데 액정 보호 필름도 제가 안 붙였습니다. 사용 설명서 이런 것도 보이고요. 이제 케이블, 예, 케이블도 이렇게 보입니다. 예, Type-C 충전 케이블, 그리고 액정 보호 글라스, 예, 좀 작은 거. 이것도 작지 싶은데 화면 사이즈에 딱 맞는 걸 주면 좋은데 좀 작은 걸 줍니다. 한번 볼까요? 예, 아, 맞아요. 이렇게 좀 작아요. 지금 보이시는 대로 조금 작은, 아무래도 굴곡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한데요. 이래서 제가 안 붙였던 것 같습니다. 보기 싫어서 안 붙였네요. 그리고 액정 클리너 있고, 설명서, 영어로 된 설명서, 뒤쪽에는 중문이겠죠. 이렇게 매번 똑같은 설명서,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자세한 거를 설명했는데, 예, 잘 안 보는 것 같아서 점점 설명서 길이가 짧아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책자였는데 이제는, 예, 굉장히 짧습니다. 사실 저는 뭐 안 봐도 대충 알고 있기 때문에 설명서가 그렇게 필요 없습니다. 하여튼 네 가지 성품 되겠습니다. 이제 본품을 봅시다. 예, 본품을 꺼내봤습니다. 과연 본품은 어디에 있을까요? 예, 본품은 요겁니다. <laughs> 35XXH, 35XXH. 왼쪽 편에 있는 게 35XX 플러스, 예, 위쪽에 있는 것이 353M 되겠습니다. 353M. 351 시리즈하고 비교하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351 시리즈는 없어요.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즈의 게임기는 지금 353M이 유일합니다. 353M하고 비교하면 또 좋은 게 353M이 좀 얇게 나왔거든요. 얇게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얇게 나왔습니다. 똑같이 얇게 나왔다. 틀을, 그러니까 353M 틀을 그대로 사용했는 것 같아요. 버튼 같은 경우에는 35XX 플러스하고 버튼이 똑같네요. 버튼이 똑같고 십자 패드도, 예, 똑같고요. 똑같습니다. Select Start는, 예, 353M하고 동일하네요. 동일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틱은 조금 다르네요. 스틱은 351 시리즈에서 사용되었던 그 스틱이 사용된 것 같습니다.
닌텐도 스위치하고 똑같은 거, 예, 거기에 사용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원가가 요게 싼가 봐요. 일단 기본 사양을 잠깐 말씀해 드려야 될 것 같죠. 일단은 색상은 블랙, 퍼플, 화이트 세 가지고 3.5인치 IPS, 예, 640에 480, 예, 다 동일합니다. 640에 480. CPU는 ARM Cortex A53 1.5GHz 되고요. 그리고 램은 1기가입니다. 1기가. 그리고 롬은 64기가 되겠습니다. 64기가라는 게 뭐 결국에는 그거예요. TF1에 들어가 있는 게 64기가라는 소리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은 뭐 리눅스 기반이고요. 언어는 한국어 지원은 됩니다. 물론 예, 해석이 이상하지만 하여튼 되긴 됩니다. 와이파이 되네요. 와이파이 되고 블루투스도 되고, 와이파이하고 블루투스가 4.2라고 되어 있습니다. 4.2. 배터리는 3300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대충 봤을 때 PSP까지 돌아가는 사양이다. 351 시리즈하고 거의 비슷한 그 정도의 게임기 되겠습니다. 지금 와서 351 시리즈를 내놓은 것 같아서 의아합니다. 의아하고 조금 더 얇아졌다는 느낌은 있어요. 당연히 지금 보니까 틀을 353M 게임기하고 예, 같은 틀을 사용했는 것 같거든요. 그래 봤을 때는 좀 얇아진 게 맞긴 한데, 그래도 말이죠, 이거를 굳이 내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비교 위쪽을 봅시다. 위쪽을 보면 똑같아요. <laughs> 완전히 똑같아요. 그러니까 353M 틀을 그대로 사용했다 보겠습니다. L1, L2, R1, R2 요거는 모르겠어요. 조금 다른데 L1, R1이 예, 모양이 좀 다른데, 예, 그거 빼고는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동일하게 HDMI 포트가 있고요. 양쪽으로 OTG 그리고 예, DC. 근데 OTG1, OTG2라고 돼 있는 거 봐서는 예, 패드를 두 개 꼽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어폰 포트, 그리고 function key 보입니다. 위쪽 동일하죠. 완전 동일하고, 아래쪽 봅시다. 아래쪽도 동일합니다. 예, 똑같은 틀 뭐 사용하는 거 맞네요. TF1, TF2 똑같고, 예, 스피커 위치도 동일합니다. 예, 뒤쪽 면 봅시다. 뒤쪽 면, 예, 또 동일합니다. 완전 동일해요. 예, 이름 빼고는 <laughs> 다 동일합니다. 뒤쪽에 예, 이거 미끄럼 방지 패드 되는 것도 똑같 동일하고요. 야, 이건 너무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거 같은 걸 왜 냅니까? 이거 도대체. <laughs> 이해가 안 되네. 예, 볼륨도 똑같죠? 볼륨도 똑같은데, 크기는 똑같은데, 들어가는 부품만, 예, 들어가는 부품만 달라요. 다르고, 예, 전원 버튼, 예, 여기도 리셋 버튼이죠. 예, 동일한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심지어 353M보다 예, 성능도 못하거든요. 물론 가격이 그것 때문에 싼 것도 있지만, 이렇게 똑같이 만드는 제품을 신제품이라고 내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조금 변화가 있으면 그걸 신제품으로 봐야 되죠. 이 정도로 변화가 없는 거는 신제품이 아닌 것 같아요. 남은 부품 처리용으로 만드는 <laughs> 게임기인 것 같습니다. 크기 비교하겠습니다. 예, 방금 전에 봤던 353M부터인데요. 예, 완전 크기가 동일한 정도가 아니고 그냥 똑같습니다. 아예 똑같은 게임기다 보시면 되겠고, 재질만 메탈이고 플라스틱입니다. 그거 빼고는 완전 동일한 게임기 되겠습니다. 크기는 똑같습니다.
RK2023, RK2023하고는 크기 차이가 이 정도 납니다. 액정 크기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3566 칩이 35XXH보다는 조금 우수한 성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쓰기에는 조금 이상하다. 35XXH를 왜 사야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RGB 30이죠. RGB 30. RGB 30하고는 크기 차이가 요 정도 나고 4인치입니다. 4인치라서 위쪽으로 조금 더 길죠. 예, 좌우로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위쪽으로가 조금 더 길고 두께도 조금 더 있습니다. 두께도 이게 좀 두꺼운 편이에요. 예, 두꺼운 편이라서 원래 351 시리즈 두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35XXH는 그래도 좀 얇은 편이라서 그나마 쓰기는 낫다. 아무래도 353M 같은 경우에는 좀 무겁거든요. 이거보다는 가벼워서 들고 다니긴 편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3.5인치 제품이 저는 별로 없습니다. <laughs> 별로 없어요. 예, 작아서요. 3.5인치도 작죠. 이제는 대세가 4인치이기 때문에 3.5인치 제품도 잘 없습니다. 네트로이드 포켓 2S죠. S. 이거도 참 성능도 괜찮고 괜찮은데 아무래도 화면이 작으니까 손이 잘 안 갑니다. 이제 게임기는 대세는 4인치다. 최소 4인치. 예, 그렇게 스마트 프로죠.
스트림의 스마트
야, 현대 봤을 때 이 가격대에는 스트림의 스마트 프로가 끝입니다. 이거 이상이 없어요. 하나 아쉬운 거 있다면 패드만 RG35XXH에 있는 요 스틱으로 바꿔주면, 예, 요 스틱으로 바꿔주면 딱 좋겠어요. 요게 조금 아쉽고 그거 말고는 만족스러운 게임기다. 화면 차이는 이만큼 큽니다. 다른 게임보다는 예, PSP 게임 했을 때는 많이 차이가 나죠. 예, 확실히 차이 납니다. 네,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화면, 예, 성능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35XXH는 화면이 예, 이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이렇게밖에 안 나오고 지금 세팅해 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어요. 뭐 밝기 조절도 5단계로 되고 언어도 바꿀 수 있어요. 한국어로 바꾸면 되는데 해석이 이상해서 영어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영어를 쓰는 게 편하더라고요. 해석이 이상해가지고. 네트워크 설정 뭐 되는 거 보니까 예, 와이파이 블루투스 예, 설정 가능하죠. 문라이트도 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와이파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게임을 한번 돌려볼게요. 팔콘 6 한번 같이 돌려보겠습니다. 소리도 촌스럽네요. 예, 소리도 끌 수 있습니다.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PSP가 돌아갑니다. PSP 2배로 한번 돌려볼게요. PSP 2배, 이것도 PSP 2배로 가봅시다. 똑같이 가봅시다. PSP 2배 똑같이 돼 있어요. 35XXH만 높여보겠습니다. 소리는 괜찮네요. <laughs> 네, 소리 괜찮습니다. 화면은 예, 거의 비슷한데 예, 돌아가는 속도가 다르죠. 확실히 예, 353 시리즈가 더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예. 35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완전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죠. 아무래도 예, 테킨 6는 좀 버거운 것 같아요. 그죠? 예, 어느 정도 돌아가냐면 한 요 정도 돌아갑니다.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해요. 소리가 조금 늦은 것 같은데 왜 이렇지? 그래도 두 배의 화질 치고는 뭐 잘 돌아가긴 잘 돌아가네요. 근데 정상보다는 조금 느린 것 같습니다. 정상보다는 좀 느리고, 어느 정도로 옵션을 예, 타입을 봐야지 이 정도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예, 조금 손을 봐서 왔는 것 같습니다. 네, 비교해 봅시다. 이렇게 예, 비교할 수 있습니다. 시간대가 예, 시간이 흘러가는 게 다르죠. 그래서 아무래도 353 시리즈보다는 조금 못한 성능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6는 조금 느려지는 것 같고 5는 괜찮을 것 같아요. 소리는 너무 큽니다. 지금 화랑할 줄 모르는데 <laughs> 모르고 화랑을 했습니다. 예, 5 정도는 뭐 그대로 돌아가네요. 극하는데 조금 느려졌습니다. 지금 프레임 수 보이시죠? 6 같은 경우에는 60프레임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도 예, 5는 60프레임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잘한다. 예, 5는 그래도 60프레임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PSP 두 배 화질이에요. 드림캐스트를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4대3 화면이다 보니까. 고사양은 예, 드림캐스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버추어 테니스 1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아이고, 아이고, 망했다. 점수 낸 거야? 아이씨, 어느 거야? 하여튼 정상적으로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예, 정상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 중에 드림캐스트 게임이 별로 없습니다. 너무 많이 해도 RGB 예, 30 요걸로 하는 게 더 낫겠죠.
게임은 아무래도 게임인데.
어이야, 왜 안 움직여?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잘 되지요? 스틱을 못 해보네. <laughs> 스틱 하는 게임을 빨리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드림캐스트 게임은 모르겠어요. 지금 세로 게임인데 이렇게 해야 되지만 이것도 버티컬이 되거든요. 버티컬 게임이 따로 세팅되어 있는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버티컬 게임 다른 걸 해보면요, 버티컬 아케이드라고 이렇게 따로 해놨네요. 그러면 버티컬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옛날 게임 봅시다. 미드나잇 대전 1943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화면은 되게 쨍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소리가 작네요. 옛날 게임은 좀 작은 편입니다. 삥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예, 요거는 좀 세로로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 게임 이렇게 어려웠어요. 너무 어려운데. Function 버튼 누르면요, 이렇게 게임 종료, 저장, 불러오기, 뭐 다시 시작 요런 거 다 됩니다. 스캔라인도 되네요. 스캔라인 1, 2, 뭐 부드러운 이런 것도 다 되네요. 백라이트 밝기 수준도 뭐 5단계로 이렇게 마음대로 조정이 되고, 볼륨도 여기서도 조정이 됩니다. 예, 수직 게임 회전도 있네요. 오, 예, enable, disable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대전 게임을 한번 데리고 가야 되겠다. 안되겠다. 사무라이 쇼다운.
島原の境地より。
오, 사무라이 쇼다운 하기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예. 자식이 마. 아! 기술이 안 나갔어요. 아, 왜 안 죽어? 예, 대전 게임 하는데도 무리가 없다. 아무래도 가로형이 누르기에는 확실히 나은 것 같습니다. 가로형이 조작감이 낫죠, 아무래도.
초필살기 나가는 거 보셨죠? 오케이. 이렇게 초필살기까지 잘 나갑니다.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갓 오브 워 체인 오브 올림푸스, 예, 똑같이 털어봤고요. 트리무이 스마트하고 메트로이드 포켓 2S만 예, 거의 정상으로 돌아가고 나머지는 많이 느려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성능을 보면 뭐 순서대로인 것 같은데 메트로이드 포켓 2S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트리무이 스마트 프로, 그 다음에가 지금 예, RG353M, 뭐 두 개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것 같고, 지금 35XXH가 지금 제일 최신 게임기인데 제일 잘 안 돌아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Suffering for years, Kratos, the once great general, now known as the Ghost of Sparta.
지금 동영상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지만 실제 게임 들어갔을 때는 많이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게임에 들어가니까 확실히 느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건 벌써 다 돌았죠. 요거는 뭐 거의 정상적으로 돌아가지만 2S, 예, 2S는 정상적으로 돌아가지만, 예, 나머지는 2S 빼고는 조금씩 다 느려지죠. 예, 느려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35XXH로는 절대로 이 게임을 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더 좋은 CPU인 353M도 지금 많이 느려지거든요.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아, 이게 프레임이 다르지 않습니까? 맞죠? 지금 보니까 353M이나 예, 트리무이 스마트 프로도 많이 느려집니다. 더 느려지는데 예, 10프레임도 안 나와요. 10프레임도. 이거는 게임 못한다 봐야 됩니다. 오늘 제가 언박싱을 해봤지만 RG35XXH를 왜 사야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왜 사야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일단은 굳이 이 게임기를 예, 지금 사야 될 이유는 별로 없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모르겠어요. PSP 게임을 이렇게 꼭 하고 싶으면 정상 프레임 돌아가는 <laughs> 게임기를 예, 구매하세요. 뭐 T618 칩, 예, 이건 T610 칩이긴 한데 하여튼 유니삭 타이거 T618 칩 이상 정도를 구매하시면 예, 이렇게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